공장장 airdrop 보유 물량 해드리고 있습니다. XRP 100개씩 전부 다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으로 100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영상을 XRP를 하루에 3편 정도씩 올리고 있습니다. 점심시간대 한 편, 저녁 시간대, 그리고 다음날 새벽까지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올리고 있으니까요. 리플에 관련된 최신 뉴스라든지 그리고 영상 중간중간 이야기 드리고 있는 히든 코인, 여기서 말씀드린 히든 코인은 바닥을 기점으로 해서 단기간에 30, 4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을 말씀드립니다. 이런 코인들까지 영상 통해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시청 끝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이란 말씀이 좀 무색하게 리플 회장 크리스 라센의 개인 계좌에서요, 해킹을 확인을 했는데 지금 해킹 규모가 상당히 지금 큰 상황입니다. 1억 넘는 XRP가 도난이 되었고, 물론 개인 지갑의 해킹이기 때문에 XRP 관련돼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지만 단기간에 이 해킹 물량들로 인해서 단기 하락이 좀 나올 것으로 좀 판단되고 있고요. 그것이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 공동 설립자 겸 회장 크리스 라센이 지갑 해킹당한 사실을 공식 확인했고요. 어제 내 지갑의 개인 지갑, 리플 지갑이 아닙니다. 몇 개가 해킹이 당했고 우리는 신속히 문제를 파악해서 거래소 영향을 받는 주소 동결을 일단은 확 통보를 했다. 사법당국이 이미 개입을 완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이 개인 해킹으로 인해서, 지갑 해킹으로 인해서 거래소에 내에 있는 리플의 가격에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2억 1,300만 개, 시가로는 1억 1,250만 달러를 해킹을 당했고요. 도난당한 자금은 이미 이제 바이낸스와 크래켄 거래를 통해서 이제 세탁이 이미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가격이 하락한 이유가 바이낸스 계좌와 크라켄 계좌를 통한 이 도난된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거래를 통해 매도 물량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최대한 추적을 해서 잡아내려고 하고 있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단기간에 이제 일단 낙폭이 있을 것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지금은 일단 약간은 좀 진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도 하락은 조금 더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불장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저점이 지금 타점이 나온 종목들 히든 코인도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히든 코인 잡는 방법은 제가 RSI 지표를 여러분들과 지금 사용을 해서 정확하게 타점 지금 90% 이상의 승률이 나오는 타점 매매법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타점 잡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 아랫도리에 나와 있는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겠습니다. RSI 지표 세팅을 통해서 30 이하에 내려와 있는 자리가 매수 자리고요.
상단 위로 나와 있는 자리가 매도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매수와 매도가 빠르게 나왔죠. 자, 이 자리가 매수 자리, 이 자리가 매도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 저점 자리 지금 아하 토큰을 여러분들 보고 있고요. 업비트의 모든 종목들 다 가능합니다. 저점 자리 9.6원 근처에 저희가 매수 타점이 들어갔고요. 그로 인해서 가격 현재 동안 10% 일단 1일 수익을 내고 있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매도 자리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일단 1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 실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전에도 매수 매도 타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바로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겠습니다. 매도, 매도, 매도 여러 번의 매도 자리가 나왔고요. 이것을 그대로 끌어다서 여기까지 끌어올려 36%의 수익률까지 잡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의 모습에 나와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자, 토큰 말고 또 하나의 토큰 한번 예를 좀 들어볼게요. 자, 지금 당장 매수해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토큰, 아크 토큰 지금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크 워낙 뭐 많이들 아시는 토큰이라서, 자, 보시다시피 바닥 잡고요. 상승해서 청산이 한번 최근에 나왔죠. 자, 바닥 잡고 상승 잡고 이틀 동안에 자그마치 60% 이상 수익을 나타냈습니다. 자, 이 코인이 지금 다시 한번 또다시 급등을 위해서 지금 자리를 나타내려고 하죠. 이런 모양새가 또 나온다면 여기서 강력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 같은 매도 자리가 나오게 되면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매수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아크 토큰 이렇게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매수했다는 표시로 흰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흰색 되셨죠? 자, 그래서 아크 토큰까지, 히든 코인까지 여러분들께 인사 다 드렸습니다. 공장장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airdrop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당 100개씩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장장 airdrop 100% 100개씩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으로 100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장장이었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